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산초잎 부분에 보면은요, 약간 습한 부분, 그늘진 곳, 이런 곳에 보면은 이렇게 연한 꽃을 피우고 있는 바로 이런 식물들을 보실 겁니다. 자, 유심히 보겠습니다. 잎은 서로 마주나고 심장 모양을 하고 꽃은 연한 보라색이고, 자, 유심히 보십시오. 잎이 서로 마주보고 있죠. 층층이 난 게 아니죠. 이렇게 연한 순 꽃과 함께 채취해서 이렇게 나물로 해서 먹을 때는 다른 나물과 함께 해서 드시면 그 향이 아주 일품입니다. 그런데 이것과 비슷한 것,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붉은 빛 자주색을 띠고 있고 잎이 층층이 나는 광대나물 있죠. 이 광대나물은 접골초라고 해서 예, 부러진 뼈도 붙여준다는 그런 접골초로 유명하고 코딱지 나물이라고도 하는 이 광대나물하고 비슷한데 꽃 색깔이 틀리고 잎이 층층이 나는 건 광대나물, 그리고 서로 마주보고 층층이 나지 않고 심장 모양인 바로 이 금전초와는 구별이 되죠. 이처럼 이 금전초는 어린 순은 나물로 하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작용이 없고 독성이 없고 하니까 이렇게 어린 순은 채취해서 나물로 다른 나물과 함께 드시면 아주 독특한 허브 향이 아주 좋고, 전초는 말려 가지고 말릴 때 이 꽃은요, 햇볕에 말리면은 그 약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서늘한 그늘, 그늘진 곳에 말려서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먹습니다. 이처럼 이 금전초는요, 보십시오. 아주 보기만 해도 아주 독특한 허브 향이 물씬 풍깁니다. 그 약성 효능 또한 좋아서 만병을 다스리는 풀이라 해서 만병초라고도 하고, 신장 결석이나 요로 결석을 배출시켜주는 바로 금전초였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